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HLB 대상승 중이죠. 흔들어도 아직까지 정점은 멀었다라고 봅니다. 지금 세력들이 돈을 상당히 많이 쓰고 있는 중이죠. 아직까지 중이다. 그리고 이 재료 자체가 상당히 강합니다. 그리고 HLB 테라퓨틱스 생명과학이 상승률 탑을 찍었죠. 자, 이 생명과학이 아주 강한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대로 진행되고 있죠. 엘스에는 현실이 되죠. HLB에 대해서는 주가 흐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해도 계속해서 HLB 생각만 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계속 고민을 하기 싫어도 계속 하게 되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자꾸 아이디어가 떠오르게 되는 거겠죠. 자, HLB 테라퓨틱스 간암 치료제, HLB 간암 치료제 FDA 승인 기대감 53% 급등인데, 테라퓨틱스는 지금 간암 치료제 승인하고 관계없죠. 지금 주가를 올리려고 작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자, HLB 테라퓨틱스 지금 3상을 진행하고 있는 두 건이 있죠. 자, 그 부분 승인이 되고 나면은 이제 기술 수출을 하겠다, 이런 뉴스 띄우고 아주 단일가에서 크게 밀어 올리고 있는 상황이다. HLB는 세력주입니다. 세력주. 어마어마하게 힘이 강력한 세력들이다. 일반 조막손, 동호회 이런 수준이 아닙니다. HLB 시총 9조짜리도 들었다 놨다는 어마어마한 힘을 가진 세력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정말 힘이 좋고 돈이 많습니다. HLB. 그리고 재료가 아주 강력하죠. 자, 간암 치료제 HLB 생명과학이 이 44.9% 올라섰는데, 자, 지금 이 HLB와 HLB 생명과학의 주가 괴리율이 아주 크게 일어나 있는 상태죠. HLB는 지금 상당히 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다. 지금 이런 상황인데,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대비해서 좀 많이 높죠. HLB 생명과학을 보시면 얘는 HLB에 비하면 위치가 상당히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아직까지 보면은. 자, 여기보다도 낮고 여기보다도 낮죠 지금. 자, 이런 상황이니까 지금 좀 더 키 맞추기를 하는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태다. 그래서 지금 HLB의 주가 위치면 한 2만원 정도는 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이제 어느 정도 키 맞추기를 많이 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외인 기관 쪽에서 아주 강력하게 매집해서 들어오고 있죠. 시총 자체가 지금 생명과학이 HLB 대비해서 비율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좀 현재 낮은 위치입니다. 낮은 위치고 뒤늦게 발동을 걸고 있죠. 2019년도 흐름하고 아주 유사합니다. 이것도 HLB 올라갈 때 HLB 생명과학 5일 동안에 손가락 빨고 있다가 뒤늦게 급등이 일어나면서 HLB보다 더 큰 상승이 나왔죠. 지금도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다. HLB는 뭐 보면 다 알죠. 그래서 지금 윗꼬리 하면서 윗꼬리 달면서 매집, 이렇게 결국 매집이었죠. 매집. 그리고 또 윗꼬리 많이 달았지만 결국 매집이었다. 거래가 많이 터졌죠. 음봉이 아니고 양봉으로 잘 진행이 되었고 볼밴 상단으로 타고 음봉 없이 양봉으로 계속하고 있는 중이다. 지금 많이 올라 있는 상태지만 지금 의지가 아주 강력합니다. 아주 강력한 의지를 보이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지금 이 HLB 세력들이 정말로 돈이 많고 힘이 좋은 세력들인데 재료가 간암 승인 재료죠. 간암 승인 가능성 99%다. 요런 지금 재료에 승인 나면 매출 3조에 영업 2.4조다. 요런 재료다 보니까 지금은 깜깜이죠. 자, 그렇게 된다니까 이러고 이제 올라가고 있는 아주 강력한 재료이기 때문에 이 공매도를 아주 잡아먹겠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승 흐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관들까지 들어와 주고 있죠. 근데 이 HLB의 진짜 큰 세력은 개인 세력과 외인 세력입니다. 이 외인하고 개인들 왔다 갔다. 이게 일반 개인 투자자라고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일반 개인 투자자 아닙니다. 이거 여기서 이렇게 했다가 그 다음날 바로 스탠스 바꾸죠. 그 다음날 또 스탠스를 바로 바꾸죠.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아닙니다. 이거는 얘도 세력, 얘도 세력이다. 얘도 세력, 얘도 세력이고 얘도 세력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 세력들이 엄청난 돈을 쓰고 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죠. 돈을 엄청나게 쓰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냥 마무리하고 마감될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니다. 보면 압니다. 이거 HLB는 보면 안다. 자, 그리고 간암 깜깜이죠. 깜깜이. 이 깜깜이가 아직 계속됩니다. 2월 달이기 때문에 2월 한 달은 그냥 계속 승인입니다. 승인. 계속 승인이 되어 있는 상태로 주가가 핸들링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겁을 낼 필요가 별로 없습니다. 지금.
3월달도 이제 미팅을 하게 되죠. 3월달에 이제 FDA 미팅을 하게 될 텐데, 자, 어떻게 이야기가 될지는 뭐 알 수 없습니다. 알 수 없는 상황인데 어쨌거나 그때까지는 시간이 많이 남았죠. 3월달 것까지 미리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이제 2월 초인데 뭐. 그러니까 지금 2월달은 계속 이 깜깜이 상태에서 승인 난다. 승인 나면 매출 3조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밀어 올리는 상황이라서 이거 뭐 그렇게 해서 밀고 올리면 얼마든지 강력하게 밀어 올릴 수 있는 정말로 너무나도 좋은 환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가가 여기에서 마감될 가능성이 매우 희박합니다. 지금 희박하다, 희박하다. 아주 강력하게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치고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양봉으로 계속 많이 올랐죠. 많이 오른 상태에서 한번 이렇게 흔드는 작업이 나올 수 있습니다. 분명히. 왜 나올 수 있느냐? 여기서도 한번 흔들었죠. 갔다가 보통 이렇게 밀리면 쭉 밀려 내려오는데 지금 제가 이 고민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했는데, 여기는 그냥 흔들고 내려올 만한 그런 시나리오가 나올 수 없다가 최종 결론이었습니다. 아주 정말 머리가 터질 정도로 고민을 많이 하고 낸 결론이기 때문에 결국은 아마 제 말이 맞을 겁니다. 아마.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바로 매수 시간을 제가 드렸다 했죠. 우리 회원님들에게. 그러니까 바로 올라가죠. 또 이렇게 고민한 그 내용이 결국 맞았다. 여기에서도 이제 하고 나서 시그널 받고 매수 시그널 딱 이렇게 줬다 그랬죠. 그러고 밀고 올라가죠. 자, 지금 여기에서 끝날 그런 상황이 아니다. 지금 보시면 아주 작정했습니다. 이 세력들이. 예, 지금 이 세력들이 작정을 한 상태고, 이 공매도 세력들을, 이 공매 세력들 중에서도 이 세력이 공매를 치는 얘들이 있고, 이건 제 뇌피셜인데 아마 맞을 겁니다. 그리고 순수한 이 완전히 그 악의 축 공매, 이 공매도 같이 맞물려 있는 상황이다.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좀 보고 있는데, 이번에는 이 악의 축 정말 이 공매도들 아주 제대로 지금 잡아먹겠다라는 의지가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1파, 2파 조정, 3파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자, 1파보다 이제 3파가 더 좀 길어지고 있죠. 3파가 더 길게 나올 가능성은 없습니다. 내일 만약 음봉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혹시라도 음봉이 나온다고 해도 다시 올라갈 가능성은 없다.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없어요. 5일선 이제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5일선에서 조금 이격이 좀 벌어졌다. 5일선 한번 붙일 수도 있는 거죠. 붙이고 다음날 올리면 되죠. 이렇게 위로 쭉 올리면 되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음봉이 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내일 다음 주에 시작하자마자 바로 올려버릴 수도 있다. 그리고 또 올릴 수도 있다. 자, 이렇게 보는데 어쨌거나 이렇게 가다가 좀 흔들어주고 가다 흔들고 이런 건 있겠지만 지금 여기에서 마감이 될 만한 그런 시나리오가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지금 아주 큰 상승 탄력이 일어나고 있고 캔들이 크게 크게 지금 형성이 되고 있는 상황에 거래량이 죽지 않고 있죠. 자, 이런 지금 상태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마무리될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좀 희박하다. 희박합니다. 희박하다. 희박하다. 희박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조정 흐름이 좀 나온다고 하더라도 지금 수급도 그렇고 계속 핑퐁을 치고 있죠. 개인에게 넘겼다가 외인이 개인에게 넘겼다가, 아니 개인이 외인에게 넘겼다가 다시 외인이 개인에게 넘겼다가 다시 개인이 외인에게 넘겼다가 또 외인이 개인에게, 계속 반복이 되고 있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엄청나게 큰 강력한 힘을 가진 세력들이 힘을 쓰고 있다는 뜻입니다. 쓰고 있다. 힘을 쓰고 있는 상태고, 여기에서 좀 흔들고 하는 부분들은 좀 나올 수 있겠지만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한 번 더 그냥 쭉쭉 밀어 올려 버릴 수도 있는 상태다. 지금은 깜깜이죠. 승인된답니다. 된다. 지금 상태에서는 승인된다. 이고 데이터 워낙에 좋기 때문에 밀고 올라가는 그런 에너지가 아주 강력하게 지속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거 제가 보기엔 이거 다 세력입니다. 세력. 이 세력이고 세력이고 세력이다. 이 세력이고 세력입니다. 이거. 이 세력이고 세력이죠. 계속 돈을 이리저리 쓰면서 끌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죽을 만한 물건이 아닙니다. 이거는 아주 엄청난 세력들이 엄청나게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지금 괴리율을 지금 맞추기 위해서, 키 맞추기를 위해서 아주 크게 올라서고 있는데, 자, 이렇게 많이 올라서고 있는데 여기에서 또 한번 밀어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이 볼밴 상단 타고 여기서 한번 조정 좀 보였죠. 이틀 동안. 근데도 양봉으로 조정 보입니다. 정말 강하다는 뜻이죠. 그러고 지금 밀어 올렸는데 한 번 더 위로 쏴줄 수도 있다. 바로. 그러고 이제 쭉 볼밴 상단 계속 유지죠. 얘는. 그리고 위로 쐈다. 그리고 쭉 올라가면 이게 좀 벌어졌네. 그럼 조정을 한 번 더 주고, 이렇게는 나올 수는 있을 거다. 그러나 이 상승의 에너지가 여기에서 마감될 만한 그런 사이즈는 아닙니다. 지금 봤을 때.
그 정도 사이즈 아니다. 지금 재료가 아주 큰 재료 가지고 제대로 밀어 올리겠다라고 작정을 하고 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도 한번 보시면 쭉 가다가 한번 흔들죠. 흔들고 다시 밀어 올리죠. 지금 얘도 중간에 한번 흔들었는데 윗꼬리로 흔들었죠. 그리고 계속 밀고 가고 있다. 자, 여기서 멈출 가능성은 좀 희박합니다. 흔드는 흐름이 나오더라도 계속 상방으로 밀겠다는 의지가 아주 강력하다. 수급도 양호한 편이고, 키 맞추기 진행 중이고, 이번에 좀 단기간에 강력하게 좀 위로 밀어올리겠다, 그런 의지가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HLB 아주 시그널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은 시그널을 보이죠. 여기서 한번 꺾였으면 그냥 밀고 내렸을 텐데 지금 고민 고민 끝에 아니다, 이건 계속 간다 라고 이렇게 판단을 내렸는데, 자, 그렇게 보는 이유는 지금 상당히 돈을 많이 쓰고 있답니다. 계속 계속 돈을 많이 쓰고 있고 의지가 크게 꺾이는 흐름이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재료가 상당히 좋죠. 재료가 아주 좋습니다.